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물을 키우는 남자 파브르 이 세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렇게 정글대탐험 행사장에 있는데 저희 행사장 여기 안에 여섯 개 업체가 참여해 있다고 했잖아요. 저번에 첫 번째는 저희 부스를 소개해드렸고, 이번에는 여기에 참여한 여기 게코필드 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용품들과 이렇게 생물들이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오시기보다 아, 이렇게 준비되어 있구나, 이걸 알고 오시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어떻게 소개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어, 대표님 먼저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이 앞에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파충류 아이들이 탈피를 하기 위해서 쓰이는 도구고요.
네,
어, 코르크보드 원래는 나무 재질인데 이거를 저희가 아크리, 어,
코르크 보드?
아, 레진으로, 레진으로 저희가 제작을 한 제품이라 어, 큰 사이즈 아이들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레진. 아,
그 다음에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네, 네.
이런 거는 갓 태어난 아이들이나 조금 작은 친구들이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고요. 이게 저희가 사육장에 맞춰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넣기만 하면 은신처도 같이 겸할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와, 그러니까 기능성 용품이네요.
네.
아, 이 동그란 건 뭐예요?
이 동그란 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름을 지어놨는데 탕후루처럼 생겼다 해서 탕후루 밥그릇이에요.
아,
네, 매끈매끈한 재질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이즈도 두 제품으로 나와 있는데 이 사이즈는 소짜리로 어, 십 그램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밥그릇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아이들 성체까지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밥그릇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물결 밥그릇이라고 어, 물그릇도 이제 대용하고 밥그릇까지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이게 두 가지 버전이라 매트한 버전도 있어요.
어, 네, 어, 네, 아,
지금 보시면 매트한 버전이랑 유광이랑 매끈매끈한 버전 두 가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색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제 오시면 이제 취향에 맞춰서 골라가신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와, 다 직접 제작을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gasps> 우와, 괜찮네요.
이게 터널
한번 만져볼게요.
네.
와, 이거 물그릇 높이가 괜찮거든요. 아마 다른 생물한테도 적용 가능할 것 같아요. 먹이 그릇이나 이런 걸로 어, 작은 타란툴라나 절지동물들 있잖아요. 그런 개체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gasps> 오, 네,
그리고 저희가 저희 제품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건데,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신처 겸 코르크보드라고 터널형 코르크보드예요.
네, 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색상도 다양하고 이게 내려놨을 때 안쪽에 이십 그램 중간까지도 이제 충분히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겉에는 똑같이 코르크보드랑 재질이 똑같이 거칠거칠해서 탈피도 도움이 된다 보시면 돼요.
네, 오, 와, 이것도 되게 기능성 용품이네요.
네.
크레들한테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크레들이 보통 다 들어가 있어요, 저기에.
음.
예, 크레들은 비집고 들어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 성체들도 막 비집고 들어가려고 하고, 위에서는 이제 탈피할 때 충분히 이제 까칠까칠하다 보니까 애들이 잘 탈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구다 보시면 돼요.
네. 아. 네. 네. 아, 크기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작은 개체, 큰 개체 다 사용 가능한, 오, 완전 만능용품이고요.
네, 네.
헉, 이것도 진짜 이쁘다. 와.
네, 이 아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매장에 있는, 어, 친구를 모티브로 만든 키링이고요.
네. 아.
자세히 보시면 팔찌도 같이 있습니다.
네. 우와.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인데 팔찌가 없는 버전, 음, 그냥 키링만 있고요.
네.
나머지는 이제 팔찌가 있는 버전으로 이것도 직접 다 만든 겁니다.
와, 대박입니다. 그럼 실제 있던 개체예요? 지금도 있나요?
네, 지금도 있습니다.
헉, <gasps> 우와, 너무 이쁘다. 레터럴 장난 아닙니다. 와.
네, 사실 이 친구가 세이블, 그냥 노멀 세이블인 친구고요.
예.
근데 화이트가 엄청 많아서 저희가 모티브로 만들어 놓은 아이예요.
아. 오, 와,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다 있고요. 이렇게 테라리움도 있고, 또 이쪽 왼쪽으로, 아, 이것도 뭐가 있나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사육 정보, 그 저희가 크레스티드 게코 전문 샵이다 보니까 아이들 사육 환경, 사육장, 물 급여, 그다음 먹이 급여 방법을 정리해 놨고요.
네. 아. <gasps> 네. 네.
그 다음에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사항을 저희가 미리 조금 큐 앤 에이로 작성을 해서 대답을 해놓은 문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이 대표적인 질병이 적혀 있는 칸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전국에 있는 특수동물병원을 저희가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를 꼭 한 번씩 읽어보시라고 저희는 다 드리고 있고요.
와. 네.
아이들도 같이 조금 읽어보고 공부를 한 후에 입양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와, 그러면은 처음 키워보신 분들도 이걸 가져가면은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걸 드리면서 한 번씩 읽어보시고 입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맞습니다. 이제 크레스티드 게코라던가 여러 생물들을 구매하신 분들이 이제 사실 매뉴얼을 안 보시는 분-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저렇게 매뉴얼이 사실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두 번 질문하기보다는 한번 읽어보면은 질문할 때 내용이 다 나와 있는 거는 질문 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서로 좋은 그런 좋은 그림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 와, 이것도 진짜 이쁘다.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직접 만들었고 이제 생 이끼랑 전부 다 이끼 종류예요. 이끼 종류가 이십 가지가 넘기 때문에 다 전부 다 이끼 종류고요.
아, 네.
이것도 다 직접 나무고 이 색깔을 내기 위해서 불로 한 번씩 그을렸다 보시면 돼요.
네. 오, 와. 이쁩니다. 저희가 어, 여기가 조금 어둡거든요. 주황색 조명, 조명이라서 생각보다 실제로 보시면 훨씬 푸릇푸릇하고 굉장히 아름답고 이뻐요. 와, 역시 조명 딱 켜니까 달라지죠.
어, 게코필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딱 검색만 해봐도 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딱 보시면요, 게코필드 딱 들어가면 중앙에 굉장히 아름다운 대형 테라리움이 딱 있습니다. 직접 다 만드신 거고요. 한 번쯤 가보세요. 여기 대구에 있고요. 어, 황금동에 있나요?
네, 황금동에 있습니다.
아, 우와, 이쁩니다.
어, 네, 주문 제작을 받고 있고요.
아크릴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다 만드신 거죠?
네, 다 직접 만들었어요. 이거 똑같이 다 이끼로 제작을 한 거고.
네. 오. 그리고 왼쪽에 짜잔, 이렇게 크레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크레가 있어야 또 이렇게 용품들을 또 구매하는 거잖아요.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보기 좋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데 이제 릴리 화이트라는 아이들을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얀색으로도 많이 나오고요.
네. 와, 이쁩니다.
네, 어, 요즘에는 이제 검은색 아이들도 인기가 많다 보니까
네. 우와.
이런 식으로 아잔틱이라고 하는 아이고, 이 하얀색 아이는 릴리 화이트라는 아이예요.
얘는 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매장에는 한 육칠백 마리 정도가 있다 보니까 오시면 편하게 이제 구경할 수 있다 보시면 돼요.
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어, 정글 대탐험에 오셔서 보시는 것도 좋지만요, 만약에 타 지역에서 오거나 아니면은 처음 오시게 되신 분들은 게코필드도 한번 방문해 보시면서 여기도 같이 이렇게 보시면 더 재밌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키트도 있고요. 짠! 우와, 귀엽다. <laughs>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완전히 다 보여드리지 않고요. 이 정도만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오셔서 이렇게 게코필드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부스들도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파바, 어휴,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